안녕하세요, 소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도시 파쿠르와 리조트 파쿠르에 이어서 이웃집 파쿠르를 플레이 해볼 건데요. 이쪽에 보시다시피 맵 제작하신 분이 탱고 원다운님으로 갔습니다. 여기 뭐 치트 쓰면 안되고 뭐 그런 거 필요하지 않는 한 치트를 쓰지 말래요. 그러니까 써도 된다는 거죠. <laughs> 여기 보시면 뭐 여러가지 글이 있고요. 여기가 집이에요, 저희 집. 옷 좀 갈아입고 갈까요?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아이, 어차피 이거 제 옷이니까 괜찮아요. 이거 훔치는 거 아닙니다. 예. 이거 저희 집이니까 뭐 괜찮아요. 제 옷이에요. 여긴 분명히 저희 집인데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길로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얍. 오, 밤이다. Take your family? Wife, son. 아, 또 이거 하네. 다이아몬드다. Wife, son. 아내랑 아들이랑 딸이 왜 제 아들, 아내랑 가족이 왜 물고기죠? 여기서 저 어디로 가야지? 일로 못 나가고요. 이쪽으로 나가는 건가 봐요. 뭐지? 헛. 근데 여기서 자면 낮이 되지 않을까요? 너무 어두운데? 한번 자볼게요. 얍. 얼마 못 잤네. 시간 변화가 없네요. 헛. 좀 어둑어둑하네요. 아! 아. 키를 쳐야 되겠군요. 떨어지면. 이 물 때문에 죽지가 않아요? 헛. 헛. 와! 아! 물에 빠지면 안 죽네요. 역시. 후! 자, 올라왔고요. 어디까지 가야 되지? 어? 그러고 보니까 집이 잠겼네? 잠긴 거네요, 이게. 지금 무슨 홍수가 났나봐요.
이쪽, 이쪽. 어. 자, 헛. 오. 헛. 오, 저기 체크포인트 있다. 얍. 이쪽이다. 아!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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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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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왜 이렇게 잘 되지? 이쪽? 이쪽이네, 이쪽. 헛. 호, 헛자. 이렇게 다른 이웃집 지붕을 타나오면서 어딘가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 아, 이 사다리 또 올라가야 돼. 이렇게 해서, 오, 됐다. 헛. 오, 떨어질 뻔. 자. 근데 이 높이에서 저 흙에 떨어져도 죽나? 흙인가 돌인가? 돌이네, 돌. 저기 떨어져 죽을까요? 이 높이에서? 헛. 아! 아, 왜 여기서 떨어지냐. 다시 올라가야 돼. 헛. 헛. 오, 됐다, 됐다. 헛. 와우. 헛. 우와! 짜! 어? 뭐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저기까지 올라가야지 이제 체크포인트가 있나봐요. 아, 이런.
밑에는 뭐지? 나무 이거? 헛, 어, 어, 헛, 오, 오, 아. 여기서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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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행이다. 저 밑으로만 떨어지면 돼. 여기서 떨어지는 건 괜찮아요. 헛, 아, 아, 어, 올라가, 올라가. 헛. 그냥 점프해야 되나? 아닌데? 그냥 점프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만 되고. 아, 아! 헛, 헛, 오. 여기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오, 오, 아, 아. 역시 사다리는 어려워! 와, 사다리 구간 제일 싫어. 아예 완전히 떨어져 버렸네. 헛. 우와! 오, 다행, 아, 아, 빠져버렸다! 아, 놔. 하... 장난합니까? 여기서 저기까지. 헛, 헛. 와, 이게 뭐냐. 아, 헛. 저 앞에 가면, 그러면, <laughs> 일단 스폰 지정을 할게요. 일단. 여기 딱 지나면. 이거 언제 가? 언제 갔다가. 헛. 네. 여기 왔으니까. 네. 됐고요. 이제 여기서 킬 쳐도 여기서부터 그냥 계속 시작입니다. 어이씨. 이거 사다리도 이거 오래 걸리는데, 언제 거기 올라갔다가 갑니까? 허잇. 뭐야, 스폰. 와, 그거 없다. 체크포인트 없다. 아, 이런. 여기로 해놔야겠어. 여기, 여기. 여기. 체크포인트가 없으면 제가 하면 되죠. 와, 이거, 여기로 떨어져서. 아! 아!
아! 왜 못 가는데? 우와! 아! 와, 슬라임 블럭. 우! 짜! 저쪽. 와, 길다. 이렇게 긴 데에선 제가 이렇게 지정을 할게요. 아까는 이렇게 구간 끝나면 체크포인트가 바로바로 있었는데. 여기 있는 체크포인트가 있을까요, 과연? 여기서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응? 이게 뭐지? 헬리콥터. 엥? 이거는 보트. 헬리콥터 아니면 보트. 뭐야? 헬리콥터를 선택하니까 이쪽으로 왔는데? 뭐지? 그러면 보트를 선택하면 딴 데로 가는 거였나봐요. 그럼 계속 가죠. 뭐 상관없으니까. 이 건물은 뭐지? 와, 근데 도시로 나왔네요. 와, 맵 스케일이 장난 아니게 크네요. 조금 약간 그 주택 밀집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거기에서 이제 도시로 나왔습니다. 도심지로. 근데 여기도 이제 홍수 났네요. 여기도. 여기서 이쪽으로 뛰면 되나? 오! 여기서 아! 그래, 다행이네요. <laughs> 완전히 떨어진 건 아니라서. 근데 여기가 좀 더 쉬운데? 여기서 아! 아, 왜 <laughs> 벽한테 막혀. 아. 여기서 됐다. 여기서 여기 떨어지면 그냥 떨어지는 건데 이거? 아! 아!
다시 올라가야 돼. 완전 처음부터. 아, 와. 저 위에 가면 다시 한번 스폰 지정을 할게요. 해야겠네, 이거. 저기 떨어지네. 안 떨어질 줄 알고 방심했어요. 헛, 여기 스폰을 여기다 지정하죠. 여기, 여기. 아, 여기. 헛, 여기서 좀 바깥쪽으로. 오, 여기서 아, 오, 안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laughs> 와, 진짜 어렵네요, 이거. 몇 번을 떨어지는지 참. 헛, 아, 헛. 여기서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헛. 와, 이거 뭐야? 헛, 오. 아, 아, 안 돼. 아. 그래도 많이 갔어, 많이 갔어. 거기 <laughs> 뭐가 있는지는 보고 왔어요. 헛. 다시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헛. 아, 이거 유리로 막혀있는. 헛, 오, 됐다, 됐다. 헛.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안 보이네. 헛, 헛. 와, 꽤 많이 올라왔어요. 우와! 우와!
여기서 저기까지 될까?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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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서 체크포인트로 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와! 아, 안 돼! 떨어져 버렸어. 허기가 안 떨어지네? 헛, 헛, 오. 바깥쪽. 헛. 아, 여기쯤에다 스폰 지정하면 될 것 같은데? 와. 이게 한 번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게 되게 귀찮네요. 아, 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킬 치면? 스폰 지정 제대로 됐을까? 됐네. 이렇게. 와, 헛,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이쪽이다. 우와. 헛. 헛. 와. 끝. 바깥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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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한번. 아, 잠깐만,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아, 잘못 눌러. 스폰 지정하려다가 키를 쳐버렸네. 아씨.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길을 잘못 들었어. 이쪽? 오. 어? 어. 일단 여기서. 여기서 이거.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헛. 헛. 아! 아, 다행이다. 제대로 지정이 됐네요. 헛. 헛. 여기서, 아, 나! 헛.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이 중요해, 이럴 때는. 아, 잠깐만. 아, 와. 반칸 남은 거 안 죽었네. 헛. 헛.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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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 잠깐만. 아, 이번엔 죽었네. 헛. 헛. 아! 거길 못 올라가, 거기를. 헛. 자. 헛. 됐다, 됐다. 헛. 헛. 와, 이거 뭐. 점점, 점점 완전히 꺾이는 게 되는데요, 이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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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물로 들어가네. 와, 기껏 갔는데. 아, 아, 아. 헛. 어. 와. 헛. 헛. 하. 너무 어려운데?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아. 일단. 이게 점점 건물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게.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